좋은 아침입니다. 우리는 어제 다윗이 우리의 자녀들, 믿는 자의 자녀들은 잘 될 수밖에 없다. 그들은 결국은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실 것이라는 믿음을 표했습니다. 오늘은 다윗 자신이 병들어 신음할 때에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기도입니다. 내가 병들어 신음합니다 라는 제목입니다. 시편 38편 8절에 내가 피곤하고 심히 상하였음에 마음이 불안하여 신음하나이다. 다윗이 항상 컨디션이 좋았던 건 아니에요. 몸이 아플 때가 있었고요. 또 죄악 중에 심히 마음이 아프고 영적으로 고뇌하고 잠을 못 자고 또 상처가 심했던 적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성경에 나타나고 있는 것은 밧세바와의 죄악, 또 그 밧세바 때문에 자기의 충직한 부하를 죽였던 그러한 죄악, 이런 것을 우리가 생각나게 합니다. 어쨌든 오늘 이 시편 38편은 우리 안에 있는 여러 가지 죄악과 그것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 진노, 책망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의 육체가 쇠잔하고 어려움을 당할 때에 드리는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그런 기도인 것입니다. 1절부터 살펴봅시다. 1절에 주의 노하심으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고 주의 분노하심으로 나를 징계하지 마소서. 몸이 너무 아프다 보니까 이거 하나님께서 나에게 진노하시는 것이 아닌가, 나를 책망하시는 것이 아닌가, 나의 죄 때문에, 나의 실책 때문에 하나님께서 분노하심으로 나를 징계하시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하나님 이제는 징계를 멈추어 주옵소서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2절에 주의 화살이 나를 찌르고 주의 손이 나를 심히 누르시나이다 했습니다. 아플 때에, 마음이 아플 때에, 영적으로 곤고할 때에 주의 화살이 나를 찌르고 주의 손이 나를 심히 누르고 있는 것을 경험합니다. 그렇게 깊이 경험하는 사람만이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다윗은 지금의 나의 모든 아픔이 하나님이 화살을 찌르시고 주의 손이 나를 심히 누르고 있다는 것으로 느꼈습니다. 3절에 주의 진노로 말미암아 내 살에 성한 것이 없사오며 나의 죄로 말미암아 내 뼈에 평안함이 없나이다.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기 때문에 내 살에 성한 것이 없다는 것이에요. 상처마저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고 본 것입니다. 내 죄로 말미암아 내 뼈에 평안함이 없는 거예요. 내 뼈가 아프고 고통이 심하고 정말 참을 수 없는 병의 고통이 나에게로 올 때 죄가 생각이 나고 하나님 앞에 나의 죄를 사해 주십시오라고 하는 기도를 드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내 죄악이 내 머리에 넘쳐서 무거운 짐 같으니 내가 감당할 수 없나이다. 내 죄악이 내 머리에 넘쳤기 때문에 그것이 머리를 짓누르고 두통이 심하고 또 참을 수 없는 그런 고통 때문에 잠을 이룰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죄악이 내 머리에 넘쳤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플 때에 이렇게 기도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나의 죄악 때문에 내 머리에 두통이 심합니다. 잠을 이룰 수 없습니다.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더욱더 내 상처가 썩어 악취가 나오니 내가 우매한 까닭이로소이다. 내가 아프고 심히 구부러졌으며 종일토록 슬픔 중에 다니나이다. 내 허리에 열기가 가득하고 내 살에 성한 곳이 없나이다. 내가 피곤하고 심히 상하였음에 마음이 불안하여 신음하나이다. 라고 자신의 고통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있습니다. 허리에 열기가 가득합니다. 허리에 병이 생겨서 허리가 아플 때 여러분 얼마나 힘듭니까? 내 살에 성한 곳이 없습니다. 내 살이 썩어 문드러집니다. 내가 정신적으로 피곤하고 내가 마음적으로 심히 상해 있습니다. 너무나 불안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신음합니다. 아주 병세에 대해서도 구체적으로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디 아프신데 있지요? 하나님 앞에 내어놓으시기를 바랍니다. 병원 가기 전에, 의사에게 말하기 전에 하나님 앞에 나의 모든 병, 아픈 곳을 다 구체적으로 아뢰시기 바랍니다. 주여, 나의 소원이 주 앞에 있사오며 나의 탄식이 주 앞에 감추이지 아니하이다. 내 심장이 뛰고 내 기력이 쇠하여 내 눈에 빛도 나를 떠났나이다. 혹시 부정맥이 왔는지 모릅니다. 심장이 뛰고 심박수가 높아집니다. 내 기력이 쇠합니다. 여러분, 이 여름철에 얼마나 기력이 쇠합니까? 많은 땀을 흘리지 않습니까? 또 내 눈에 빛도 나를 떠났습니다. 내 눈이 흐리멍텅해지죠. 병든 자같이 눈을 보면 벌써 병든 자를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나의 상태가 어려울 때 사람들은 나를 떠나게 돼 있죠. 여러분, 처음에는 병을 위로하고 기도도 해주고 또 도와주기도 합니다. 그러나 내가 사랑하는 자와 내 친구들이 내 상처를 멀리하고 내 친척들도 멀리 섰나이다. 이렇게 소외되기 쉽습니다. 그럴 때 어떻게 됩니까? 그들을 원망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인생이라는 것은 당연한 것이죠. 아픈 사람 오래 가지 못합니다. 곁을 떠나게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수밖에 우리는 다른 방법이 없는 것입니다. 내 생명을 찾는 자가 올무를 놓고 나를 해하려는 자가 괴악한 일을 행하여 종일토록 음모를 꾸미오나. 여러분, 나의 가까운 친인척 가족들만 떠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 기회를 이용해서 나의 적대자들, 나를 미워하는 자들, 나를 넘어뜨리는 자들이 이 병을 이용해서 자신의 목적을 성취하려고 합니다. 내 생명을 찾으려고 올무를 두고 괴악한 일을 말하고 종일토록 음모를 꾸미는 이런 상황에 접하게 됩니다. 엎친 데 덮친 격이 되는 것이죠. 나는 못 듣는 자같이 듣지 아니하고 말 못하는 자같이 입을 열지 아니하오니 나는 듣지 못하는 자 같아서 내 입에는 반박할 말이 없나이다. 너야, 하나님이 너를 고쳐주실 것이야. 한번 해봐라. 비아냥거리면서 나의 대적자들이 나의 병을 이용해서 이렇게 나를 갈구고 나를 힘들게 하는 그럴 때에 할 말이 없는 것이죠. 내가 이렇게 병이 들었는데 무슨 할 말이 있겠습니까? 우리는 다만 하나님 앞에 갈 수밖에 없습니다. 다윗의 기도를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바라사오니 내 주 하나님이 내게 응답하시리이다. 내가 말하기를 두렵건대 그들이 나 때문에 기뻐하며 내가 실족할 때에 나를 향하여 스스로 교만할까 하였나이다. 내가 넘어지게 되었고 나의 근심이 항상 내 앞에 있사오니 내 죄악을 아뢰고 내 죄를 슬퍼함이니이다. 여호와여, 나를 버리지 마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 하지 마소서. 속히 나를 도우소서. 주 나의 구원이시여라고 시편 38편을 결말 짓고 있습니다. 여러분, 시편 38편을 읽으면서 지금 마음이 아픈 자, 육신이 아픈 자, 또 영적으로 아픈 자, 방법이 없습니다. 하나님께 나와서 호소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나를 버리지 마옵소서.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속히 나를 고쳐 주시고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나의 구원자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면서 오늘의 육신의 아픔, 마음의 아픔, 영적인 아픔을 치유되는 놀라운 역사 오늘 아침에 이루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